예, 묻는다. 이미 의지하거나 붙잡을 것이 없다면 어떻게 서로 이어가야 합니까? 답한다. 마음을 가지고 마음을 전한다. 예, 묻는다. 만약 마음을 서로 전한다면 어찌하여 마음 역시 없다고 하십니까? 답한다. 한 개의 법도 얻을 수 없는 것을 일러 마음을 전한다고 한다. 만약 마음을 깨닫는다면 마음도 없고 법도 없다. 묻는다. 만약 마음도 없고 법도 없다면 어떻게 전한다고 말할 수 있습니까? 답한다. 그대는 마음을 전한다고 하는 말을 듣고서 얻을 만한 것이 있다고 오해하는구나. 그러므로 조사께서 말씀하셨다. 심성을 알아차렸을 때에는 불가사의하다고 말할 만하다. 분명히 얻은 것이 없으니 얻었을 때는 안다고 말하지 말라. 에, 여기까지 읽겠습니다. 여기까지 읽고 에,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묻고 답한 이 내용은 어찌 보면 이제 이 공부하시는, 특히 이제 이 선을 공부하시고 이 불법을 공부하시는 분들한테는 예, 핵심적인 내용이 될 수가 있어요. 뭐 사람에 따라서 예, 뭐 약간씩 다른 면도 있지만은 결국은 예, 우리가 의문을 가지고 예, 묻고 싶은 게 이런 걸 거거든요. 물론 도가 뭡니까 하고 이 도 하나에만 관심을 가지고 이 도 하나만 예, 깨닫는데 예, 뜻이 있다 그러면은 뭐 이런 말 저런 말이 다 필요 없겠지만, 그래도 우리가 지금까지 예, 자기 나름으로 뭐 자기가 의지했던 안 했던 예, 생각을 가지고 살아왔단 말이에요. 그래서 자기가 의지해온 이 생각이 이 한마디 말을 듣고 뭐 곧바로 다 사라지지는 않을 겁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법문 듣는 시간이 이제 필요한 거고, 예, 사람마다 법문 들으면서 자기 생각이나 의문이 사라지는 데는 이제 시간의 차이가 좀 있는 거죠. 근데 이 핵심적인 의문 중에 하나가 이런 거예요. 우리 이제 법문을 들어보니까 이제 뭐 이런 의문이 생겼죠. 자꾸 뭐 마음이라고 할 게 없다, 깨달을, 깨달을, 예, 깨달음이라고 하는 게 따로 없다, 이런 얘기를 듣다 보니까, 아니 그럼 깨달음이라고 하는 게 따로 없고 얻을 법이 없다는데 뭘 깨달아야 되는 겁니까? 뭐 이 질문이잖아요, 결국. 결국 그거일 거거든. 어, 얻을 법이 없고 깨달을 법이 없다 그러면서도 자꾸 뭔가를 깨달으라고 하니까 아니, 깨달음이라고 하는 게 이름이 깨달음이지 깨달음이라고 할 게 없다면서 도대체 나보고 뭘 깨달으라고 하는 겁니까? 뭐 이런 건데, 물론 이제 그 말을 듣고 그렇게 생각하고 그런 의문을 제기하는 그, 그 틀 속으로만 보면 그 의문을 제기하는 그게 훨씬 예, 합리적이고 이성적이고 예, 상식적인 예, 질문이에요. 그 틀로만 보면. 왜 그러냐면 이 얻을 법이 없다고 그랬거든. 이 깨달음이라고 하는 건 이름이 깨달음이지 깨달음이라고 할 게 없다 이렇게 말을 하거든요. 정말로 이 말이 사실이다 그러면은 그 질문하는 사람이 훨씬 상식적인 분이지. 아, 깨달을 게 없다면서 뭘 깨달으라고 하는 겁니까? 법문은 왜 들어야 됩니까? 불교는 왜 공부해야 됩니까? 그러면 석가모니 부처님은 뭘 깨달았다는 겁니까? 뭐 이렇게 이 질문을 할 수밖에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 법문을 사실로 듣기 때문에 그래요. 물론 이제 이 깨달음이라고 하는 거는 우리가 자꾸 그런 말도 또 그래서 하긴 해요. 있다 없다라고 하는 생각에서 벗어나라고. 있다고 하는 것도 아니고 없다고 하는 것도 아닙니다. 이것도 전부 이제 방편의 말이지만 자꾸 뭐가 있다고 그랬다가 법문 들어보니까 또 없다고 하니까 또 없다 쪽으로 생각이 옮겨가가지고 없는데 왜 깨달아야 됩니까? 이렇게 의문을 가지니까. 그러니까 있다고 해서 있음을 얘기하는 것도 아니고 없다고 해서 없음을 얘기하는 게 아니거든. 이제 이거의 대표적인 가르침이 조주의 이 개한테도 불성이 있습니까? 이 가르침이에요. 네, 개한테도 불성이 있습니까? 하고 스님이, 어느 스님이 와서 물으니까 없다 이렇게 답을 하시고, 또 다른 스님이 와서 물으니까 그때는 개한테도 불성이 있습니까? 그러니까 있다 이렇게 답을 하거든. 그러면 그걸 사실로 들으면 아까는 없다고 그래놓고 왜 지금은 있다고 그럽니까? 이게 왜 앞뒤가 안 맞습니까? 이렇게 따져야 되는 거거든. 실은 그렇게 따져요. 우리가 분별할 때는. 또 조주 스님이 어느 스님이 와서 도가 뭡니까? 그러니까 뜰 앞에 잣나무라고 그랬죠. 그러니까 들은 그 스님이, 물은 그 스님이 따졌다고. 아니, 나는 지금 도를 물었는데 왜 사물을 얘기하십니까? 이렇게 따졌어요. 그러니까 이 들은 스님은 뜰 앞에 잣나무다 그러면 자기가 아는 잣나무를 대답했다고 스스로 생각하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따지지. 근데 정말로 조주 스님이 사실을 얘기했다 그러면 따지는 스님이 옳은 거라니까. 훨씬 상식적인 거예요. 아니, 어떻게 뜰 앞에 잣나무가 부처야. 그건 잣나무지. 그냥 사물이지.
자기 앎을 기초로 보면은 그건 너무나 정당한 의문이고 문제제기입니다. 근데 그 문제제기에 대해서 조주스님이 뭐라고 답을 합니까? 나는 사물을 얘기한 적이 없다고 답을 해요. 뜰 앞에 잣나무라고 얘기를 했음에도 나는 사물을 얘기한 적이 없다. 그러면 도가 뭡니까? 뜰 앞에 잣나무다. 예, 거기에서 깨달았다고 그러시잖아요. 그러니까 뜰 앞에 잣나무라고 하든 있다라고 하든 없다라고 하든 이 법을 말할 때는 우리가 세간에서 배우고 익힌 그 언어의 뜻이 아니에요. 있다고 해서 아 볼펜이 있구나, 없다고 해서 아 뭐 연필이 없구나, 있고 없음이라고 하는 그런 뜻이 아니야. 그냥 없다, 없다는 없다가 아니라니까. 없다 이게 그냥 바로 그냥 곧장 아, 말할 수 없고 이해할 수 없는 이 진실을, 이 실상을, 이 깨달음 도라고 하는 걸 딱 가리키는 거지. 그래서 선의 가르침을 직지인심이라고 그러는 겁니다.